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피터 마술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드 마술입니다. 앞에 보시면 bicycle 카드가 있는데요. 이 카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면은요 이렇게 뒤죽박죽 섞여 있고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섞어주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장을 관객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기억하셨나요? 네, 스페이드가 있죠. 자, 그리고요, 제가 카드를 이렇게 셀 테니까 스톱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스톱을 외쳐주세요. 자, 지금은 관객이 없어서 저, 제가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톱이요? 스톱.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요, 카드 한 장 확인해 보고요. 이네요. 자, 이하고 스페, 아, 스페이드 A 그리고 하트 이가 있습니다. 자, 하트 이를 잡아서요, 가운데쯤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첫 장은 뭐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A가 있어야겠죠? 자, A를요, 잡아서요, 가운데쯤에 넣어주고요. 그리고 신호를 주면요, A는 위에 있고요. 아까 전에 가운데 넣었던 카드는 이렇게 위로 다시 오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관심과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카드 마술의 해법 영상입니다. 자, 우선은 세팅이 없습니다. 자, 그냥 일반 노멀 덱으로 하면 되고요. 바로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자, 우선은 상대방한테 의심이 안 가게 이렇게 잘 섞어줬죠. 그 다음에 우회장을 확인해 볼게요 하면서 우회장을 확인했습니다. 어떤 게 나와도 상관은 없겠죠. 그죠? 당연히 위에서 임의대로 뽑은 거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요, 뭐 브레이크를 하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카드를 셀 테니까 스톱을 외쳐주세요 라고 했잖아요. 그때 카드를 세면서 잘 보세요. 이렇게 브레이크를 살짝 걸어주고 두 개를 한 번에 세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요. 이렇게 브레이크도 아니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잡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살짝 해주고요. 두 개를 이렇게 셉니다. 그리고 옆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됐죠? 두 장이에요. 자, 잡은 상태에서 얘를 엄지, 중지로 집어서요. 이렇게 살짝 보여주고요. 그리고 오랑 십을 덮어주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한테는 십을 내릴게요 했는데 십이 아니라 다른 카드죠. 그죠? 자, 잡은 상태에서 무회장이 뭐였죠? 라고 하면서 더블 리프트를 해주시면 돼요. 더블 리프트. 더블 리프트를 해주고요. 그리고 오네요 라고 해놓고 오를 가운데쯤에 집어넣고요. 그리고 신호를 주면 가운데 있던 오가 위로 올라오고요. 아까 집어넣었던 게 이렇게 가운데 있습니다 라고 해주면 되는 그런 마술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관심과 댓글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